주식으로 부자되기 도군티비입니다. 먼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요. 테슬라의 중국 주간 판매량이 공개되었습니다. 이월 이십오일부터 삼월 삼일까지의 테슬라 내수 판매량은 만 이천오백 대이며 이는 이 전주보다는 높지만 작년 구 주차와 비교하면 낮은 판매량인데요. 중국에서 올해 현재까지 총 판매량은 작년 대비 플러스 팔 점 칠 퍼센트 앞서고 있어 아직까지는 크게 나쁘지 않은 수치이고 이번 주간 데이터에는 이월이 껴있다는 점도 감안해야 하며 다음 주부터의 주간 판매량이 매우 중요해졌습니다. 최소 만 육천 대 이상 나와주는지 주시할 필요가 있고요. 현재 중국 판매에 민감하기 때문에 다른 때보다도 중국에서의 주간 내수 판매 부분이 주가에 영향을 끼칠 수 있다는 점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파라그 아그라왈 씨이오를 포함한 전 트위터 임원 네 명이 퇴직금 미지급 문제로 일론 머스크를 고소했다고 합니다. 일억 이천팔백만 달러가 넘는 퇴직금을 청구했으며 머스크가 중과실, 고의적 위법 행위로 자신들을 해고했다고 주장했는데요. 현재 머스크는 여러 소송에 얽혀있으며 이에 따른 노이즈가 나오며 투심 악화를 불러일으키는 기사도 나올 수 있으니 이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아침 독일 기가베를린에 전력을 공급하는 변전소에 방화 공격이 발생했습니다. 피해로 인해 공장과 인근 마을에 한 시간 이상 정전이 발생하기도 했는데요. 폭탄이 설치되었다는 경고 표지판이 있어 경찰과 소방관, 기타 긴급 구조대원들이 해당 지역을 확보하는 동안 관련된 사람들은 빠르게 철수했고요. 테슬라는 현재 직원과 인근 지역의 위험으로부터 벗어나기 위해 관계 당국과 협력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러한 내용이 현재 보도가 되었으며 테슬라는 직원들과 소통하여 안전 및 교대 근무 재개 시점에 대한 최신 정보를 제공하고 있다는 통보를 받았다고 하네요. 이 공격은 환경운동가들의 방화 공격으로 의심이 되고 있으며 변전소에 불이 붙은 후 독일 베를린 공장에 전기가 공급되지 않아 생산을 중단했다고 전해졌습니다. 독일에서의 환경운동가들의 방해는 아직도 계속되고 있네요. 분명히 뒤에서 무언가 로비가 있었겠죠. 빠르게 복구하여 기가 베를린이 정상적인 생산에 들어가길 바랍니다. 편안한 밤 보내세요. 도군티비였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 오늘 하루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